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지혜입니다. 최근 체중 감량 약물이 사람들을 다시 병원으로 이끈다고 합니다. 단순히 살을 빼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랫동안 외면해왔던 건강을 다시 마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한 유행일까요? 아니면 의료 서비스 이용의 판도를 바꾸는 혁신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지엘피 일 체중 감량 약물이 당뇨, 수면 무호흡, 심혈관 질환, 그리고 심지어 이식 수술 자격까지 미국 의료 시스템 전반에 어떤 충격을 주고 있는지 심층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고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엘피 일 계열 약물, 예를 들어 노보노디스크의 오젬픽과 위고비, 일라이릴리의 제파운드와 무자로, 이 약들은 평균 십오 퍼센트 이상의 체중 감량 효과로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이 약을 처방받은 후 병원 방문이 확연히 늘고 있다는 겁니다. 미국 건강 데이터 기업 트루베타는 수십만 건의 전자건강 기록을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사이 지엘피 일 약물을 처음 처방받은 후 단 십오 일 안에 수면 무호흡증, 제이형 당뇨병, 심혈관 질환 등의 첫 진단이 측정 가능한 수준으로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왜일까요? 그동안 병원에 가길 꺼려하던 사람들이 약을 계기로 진료를 받기 시작한 겁니다. 뉴욕의 내분비학자 레카 쿠마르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예전에는 낙인 때문에 병원에 안 오던 사람들이 지금은 자신의 건강에 질문을 던지고 의사에게 적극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사실 비만이라는 단어 자체가 많은 사람들에게 수치심을 안깁니다. 그래서 많은 비만 환자들은 자궁경부암 검사, 대장내시경, 혈압 검사 같은 기초 진료조차 받지 않고 수년을 버텨왔습니다. 그러다 지엘피 일 약을 시작하면서 그래, 나 이제 병원에 가볼래? 이렇게 용기를 낸 사람들이 드디어 예방진료를 시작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단순히 건강관리 차원이 아니라 수술이나 시술의 자격을 얻기 위해 체중 감량 약물을 찾는 사례도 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장기 이식, 관절 수술, 불임 치료 등에서는 비엠아이, 즉 체질량 지수 기준을 넘으면 시술 자체가 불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 지엘피 일 약은 문을 여는 열쇠가 된 겁니다. 시카고 의과대학은 장기 이식을 위한 체중 감량 클리닉을 시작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일 년 동안만 무려 백 건 이상의 추천이 들어왔고 그 중심엔 지엘피 일 약이 있었습니다. 트루베타 데이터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에는 지엘피 일 처방 후 천 명 중 수면 무호흡증 진단이 팔 건이었지만 이천이십사 년엔 십일 건으로 늘었습니다. 제이형 당뇨병은 삼십이 건에서 사십이 건으로 증가했고 심혈관 질환은 십삼 건에서 십오 건으로 증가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런 진단이 약 복용 후 십오 일 이내에 일어났다는 겁니다. 즉, 약을 계기로 그동안 숨어있던 질병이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더 많은 진단은 단기적으로는 의료비 지출을 증가시킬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조기 진단을 통해 비용을 줄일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시카고의 한 기술기업 임원 필은 지엘피 일 약을 복용하고 삼십 파운드 이상 감량한 후 의사에게 처음으로 자신의 약 복용 사실을 털어놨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그제야 비로소 용기를 낼 수 있었습니다. 그 경험 이후 그는 중독 문제와 정신건강에 대한 상담까지 시작했다고 합니다. 지엘피 일 약물이 단순한 다이어트 약이 아니라 사람들로 하여금 의료 시스템과 다시 연결되게 만드는 계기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지엘피 일 약은 확실히 강력한 체중 감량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그 약의 효과보다도 그 약이 만들어낸 변화입니다. 오랫동안 방치된 질환, 두려움에 외면하던 진료, 의료진과의 소통 회피, 이 모든 것들이 약 하나를 통해 다시 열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변화가 우리 사회와 건강 시스템에 어떤 영향을 줄지 계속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변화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시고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